궁금해 풀팟, 오늘의 주인공은 식기세척기 세제입니다. 두둥. <laughs> 궁금해 풀팟 이번 주의 주인공은 식기세척기 세제예요. 저희 플레인팟 식기세척기 세제가 이렇게 흑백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랑 컬러로 들어가 있는 모델들 두 가지로 출시가 되거든요. 보통 이제 쿠팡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이종 세제, 식기세척기 세제가 있고, 자사몰에서 이제 만나보실 수 있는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게 일종 세제인데, 채소, 과일도 세척할 수 있는 성분의 식기세척기 세제다 보니까 아기 키우시는 분들이 뭐 젖병 같은 거, 유아 식기 같은 거 써도 되나요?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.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베이킹소다랑 구연산이랑 그리고 정제소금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거든요. 보통 식기세척기를 관리를 할 때 수돗물에서 이제 석회 같은 것들이 이제 오래 누적돼가지고 낄 수가 있기 때문에 정제소금 넣고 이제 관리를 가끔 하라고 안내를 해드리거든요. 세제 안에 뭐 세척력은 말할 것도 없고 앞으로 이제 식기세척기를 관리하는 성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쓰시면 플레인팟 식기세척기는 기기 관리에도 너무 좋으실 거예요. 식기세척기를 안 쓰시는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이제 기름때가 잘 지워질까 거든요. 근데 플레인팟 식기세척기 세제는 기름기 비린내 헌터라고 보시면 돼요. 한국인 양념이 막 빨갛고 강한 것들이 많잖아요. 그런 양념도 굉장히 잘 잡습니다. 그리고 식기세척기를 쓰면 약간 이렇게 빗방울 맺힌 것처럼 물자국이 좀 많이 나는 게 너무 싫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거는 보통 식기세척기 안에 그릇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거든요. 보통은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되는데, 세운다, 기울인다, 그리고 비운다. 보통 이렇게 그릇이 끼워져 있는 칸은 그릇별로 이렇게 세워두면 되는데, 그릇이 너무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큰 후라이팬이나 뭐 이제 냄비 같은 것들에서 얼룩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기울여 주시면 되는 거예요. 보통 이제 그릇이 많아지면 이 위에다가 뭔가 이런 거를 얹는다거나 뭐 보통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, 이제 겹치게 되면은 세정도 안 되고 물이 잘 닿지 않아서 세척이 잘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프라이팬 같은 경우에 코팅이 되어 있는 후라이팬에 여기에 이제 하얗게 이렇게 물방울이 맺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거는 평행하게 넣어주시면서 왜 천장에 우리가 이렇게 습기 맺히는 것처럼 물방울이 맺혔다가 이렇게 굳으면서 그렇게 자국이 생기거든요. 되도록 기울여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수돗물이 이제 헹궈지면서 타고 내려와서 이 물자국이 확연하게 좀 안 생기실 거예요. 보통 이제 후라이팬이 크기가 크니까 이제 위쪽에다가 배치를 하시는데, 그럴 때 이제 그릇 같은 걸로 이제 좀 지지를 해주시고 이렇게 비스듬히 놔주시면 확실히 물자국이 덜 생깁니다.
플레인팟 세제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이제 미니 사이즈로 나와 있거든요. 보통은 이제 내가 쓰던 세제들이 이십 그램에 이게 두 개 사이즈였는데 저희가 이제 미니 큐브로 만들다 보니까 각각 십 그램, 십 그램으로 되어 있어요. 밤가위로 막 잘라가지고 막 가루 우수수 떨어지고 막 이런 게 없이 그냥 일 단 쓰시면 하나 넣으시고 뭐 이 단까지 꽉 채웠으면 두 개. 근데 내가 오늘 뭐 돼지 두루치기 삼겹살을 먹었어. 그러면 기름이 너무 많잖아요. 기름 많을 때는 일 단만 채웠어도 이렇게 두 개를 넣어주셔야 기름기가 이제 깨끗하게 제거가 되니까 양 조절만 잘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간혹가다 이 세제가 이 세제 투입구에서 조금 남아있어요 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큐브 세제가 안 녹는 문제보다는 이 기기에서 가끔 이 세제 투입구에 뚜껑이 안 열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런 게 이제 자주 발생한 경험이 좀 있다 하시면 투입구 말고 내부에다가 던져 넣으셔도 똑같이 효과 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궁금해 풀팟에서는 이제 플레인팟을 쓰시면서 좀 궁금하거나 사용법이라던가 이런 성분이 좋다고 하는데 혹은 뭐 이런 성분이 되게 안 좋다고 들었는데 괜찮나요? 이런 거를 이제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런 질문을 바탕으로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까요. 궁금증 생기시면 우리 소통하면서 리뷰로 남겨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 궁금해 풀팟에서 다시 만나요.